네 장을 조립해서 만드는 상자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똑같은 종이 네 장을 준비해 주세요. 정사각형 종이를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 방향도 반으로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한쪽 면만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시 반을 접기선을 내어주시고요. 펼쳐서 밑에 있는 한 면만 삼각으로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 올려주시고요. 바로 옆에 있는 선을 사선으로 접어줍니다. 접기선을 내어주셔서 위에 있는 면을 누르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입체로 누르면서 접어주세요. 이 모양으로 네 장이 필요합니다. 똑같이 네 장을 접어서 준비합니다. 준비하신 다음에 끼워줄게요. 여기 옆에 접혀진 부분 사이로 반대쪽 하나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서 밑에 부분은 삼각이 같이 겹쳐집니다. 밑에 사이로 들어가시면서 밑에 삼각은 같이 겹쳐집니다. 이렇게 겹쳐주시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비틀으셔서, 비틀으셔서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속으로 집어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을 시켜주세요. 밑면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볼게요. 뚜껑도 똑같은 종이 네 장으로 조립해서 만드는 겁니다. 똑같은 종이 네 장을 준비하셔서 먼저 삼각으로 한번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습니다. 옆에 것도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펼치시고요. 요 접은 선을 중심으로 크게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긴 쪽을 밑으로 놓으시고요. 위에 있는 꼭지점까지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요. 다시 요 뾰족한 꼭지점하고 요 끝이 만나게끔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신 다음에 여기 접어진 가는 선을 중심으로 밑에 있는 면을 옆으로 접어서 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위에 나온 부분을 입체로 세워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네 장을 접어주세요. 네 개를 만드셔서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뾰족한 사이로 옆에 게 들어갑니다. 끝까지 들어가시고 하나 또 뾰족한 사이로 들어가고 여기 크로스 지점이 끼울 때 힘드니까 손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뾰족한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지막에 올려서 사이로 잘 끼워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뒤집으시면 위에 있는 네 곳이 이렇게 모양이 잡히게 돼요. 이 모양으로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요 사이로, 삼각 사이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서 뚜껑을 완성합니다. 이렇게 완성하고 내장을 조립해서 뚜껑을 상자를 만들었고요. 내장을 조립해서 바닥 상자를 만들어서 끼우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맞아집니다. 바닥 상자, 윗상자 모두 똑같은 종이로 접으시면 됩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